야, 오시는 분들이 30대가 두 분이고 다 50대 이상 70대.
쫑이야. 응. 아, 그래? 아, 훌륭해. 연륜 있고 좋아. 우리 소중한 과거.
과거?
우리 소중한 과거분들. 쟤네? 여기서도 성격이 나온다, 그지? 구름이는 한 자리에서 노는데 또 방정은.
정통으로 물렸다.
근데 구름이는 꼭 가져가더라. 아기 일로 와. 아기. 이렇게 너무 이렇게 심하게 놀리지 말라 그랬잖아. 천천히 놀아줘. 야, 얼큰이도 놀고 싶대. 양보하는 것 안 놀고. 얼큰아, 우리 얼큰이 양보하느라고 언제쯤 놀아? 아구 한번 손 대봤다 그래도. 애가 노는 게 좀, 아, 짓당거려. 갔다 왔어, 얼큰이? 어디 갔다 왔어? 천운이 봐. 기다리는 거 배웠어. 아이고. 걔 너무 뛰게 하지 마, 애기. 무리하면 안 돼. 거봐.
쉬어.
그만해, 그만해. 안 돼, 안 돼. 그만해.
아, 힘들어. 야, 애기.
안 돼, 애기.
애기 해.
애기 힘든가 봐. 이렇게 심하게 놀리지 마. 불안해. 귀여워. 하지 마, 하지 마. 이렇게 못 뛰게 해.
구름이 좀. 하지 말라고, 애기. 애기 뛰지 않게 하라니까. 너무 얘 지쳤어, 지금. 왜 그러지? 하지 말라니까. 그만. 안 돼.
괜찮아, 이 정도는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얘 아까 힘들어가지고 그런 거 같잖아.
어, 힘들어.
큰일 나, 큰일 나. 얘는 그만 놀. 그거 그렇게 하면 얘가 당연히 뛰지. 그거 치워, 이제. 안 되겠다. 불안해.
괜찮아, 이 정도는.
아니, 너무 많이 뛰었어. 안 돼.
아니, 이렇게 점프해서 막 바닥에 패대기만 안 치면 돼.
쟤 숨 쉬는 거 봐. 이게 힘들어서. 하지 말라니까? 하지 말라.
그만해, 그럼.
그만해야지. 쟤 지금 숨 쉬는 게 저런데 빨리.
그만해. 야, 여기 엄청 뛰어다녔어, 얘랑.
아니, 그러니까 안 된다고.
아이고, 이뻐라. 꾸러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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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러미.
너무.
일로 와, 애기.
애기야, 너 너무 많이 뛰면 안 된다고 했어, 선생님이. 얜 좀 많이 뛰어야 돼. 이 살 어떡할 할 거, 이거. 이 돼지.
얼굴 봐. 얼큰이 얼굴 봐.
저봐, 저봐, 저 애기 어떻게 할 거야? 제일 많이 뛰어. 난 몰라.
<laughs> 재밌어. 얼큰이 얼굴 봐.
꼭 이래야 돼? 잡으려고, 입으로. 한번 잡혀줘봐. 아이고, 이런데 무슨 고양이가 새를 잡는다고 지랄 들이냐. 새 한 마리 잡으려다 1년 걸리겠다. 씨. 더, 끼덕.
얼큰 그게 다야?
참, 그건 뭐야, 지금? <laughs> 얘 가둬. 얘 잡어. 가둬, 가둬, 빨리. 안 되겠어. 갖다 넣어.
너무 재밌다. 너무 재밌어. 너무 재밌어, 아기. 얼큰이 어디 갔어?
뭘 아는 척하고 저러고 있어, 또?
지쳤어, 그래. 어우, 지쳤어. 어우, 어우, 지쳤어. 애기야, 너무 열나.
얼큰아.
하지 마.
얼큰아. 너 뛰는 거 보여줄까? 얼큰아.
자.
얼큰아. 너 뛰는 거 되게 웃겨.
이거 봐, 둘 다 아주, 너, 이거 봐. 얘네 좀 봐, 순자.
응?
둘 다. 애기 다리 봐. 빨리 찍어. 이건 사진을 찍어야 돼, 둘 다.
아유, 지쳤구나. 사진 찍을 수 없어, 지금 영상이야. 아유, 귀여워. 다리 너무 힘들어갖고. 응.
이거 봐, 여기.
그래도 그거 잡고 있겠다고?
응.
아이고야.
자, 소중한.
구름이도 되게 금방 지친다? 그지? 체형에 비해서 얘가 좀
많이 컸다, 애기 봐봐.
많이 컸네. 다 컸네. 구름이만 하네.
컸다.
그래도 아직 애기야.
땅콩 봐.
쟤 다시 잡으려면 힘들 텐데.
왜 힘들어? 이까 이게 뭘 힘들어?
쟤 이제 너. 아, 귀여워. 어머머머머. <laughs> 지금 그건 또 뭐래? 아우, 쟤 못 살라겠다. 저러다가 진짜 무섭다.
어구, 왜 이렇게 부대.
그러니까.
어,
네. 귀여워.
부대. Oh my God.
와, 힘이 드니까 자꾸 눕는다.
힘들어.
저분 좀 놀려봐, 저분. 저 다리 짧으신 분. 테라, 일로 와봐. 테라. 응.
우리 애기는 희망이 어렸을 때랑 비슷하다.
힘들어.
그지?
금동이. 두치.
한치, 두치, 삼치. <laughs> 아, 이뻐. 천운이.
전원이, 전원이, 전원이. 코 봐. 어우, 코 좀 봐. 새빨개졌어. 눈도 지금. 코 좀 보세요. 전원이 코. 불났네, 불났어. 뭐 저러는 거야? 테라, 테라. 일로 와. 테라, 일로 와봐. 태순아. 태순아. 오빠, 금방 지쳐.
이제 가다, 가자. 이리 이제 가자. 가자. 가자.
<laughs> 표정 진짜.
가자. 야, 이거 초코파이 누가 일어나니?
<laughs> 내가.
가자,
엄마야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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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일로 와, 초코파이 봉지.
어디를 가.
얘도 좀 살 좀 빼야 되는데, 이 돼지.
아유.
이 돼지 새끼 또 먹네. 자고 먹고. 응? 자고 일어났으니까 또 먹고, 먹고 또 잘 거지?